네, 오늘은 그럴연자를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. 젠하고 넨, 발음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. 같은 한자인데 발음이 전혀 다르죠. 자, 위의 문장을 같이 읽어볼까요? 우시나와레 때 있고 시젠오 마모루, 사라져가는 자연을 지키다 할 때 자연의 발음은 시젠, 젠이라고 있죠. 근데 밑에 문장에 덴넨노 료코, 천연의 양항 해서 넨이라고 있죠. 천연 할 때는 넨. 그러니까 어쩔 때 젠이라고 읽고 어쩔 때 넨이라고 읽는다는 그런 정해진 방법, 정해진 게 아니기 때문에 어떤 단어랑 연결이 되느냐에 따라서 발음이 젠이고 넨이기 때문에 그냥 자연이라고 할 때는 시젠이다, 천연이라고 할 때는 덴넨이라고 한다. 그냥 그렇게 외우시면 돼요. 그냥. 자, 그래서 다시 한번 같이 해볼까요? 우시나와레 때 있고 시젠오 마모루. 밑에 문장은 덴넨노 료코, 천연의 좋은 항구. 자, 한자를 더 응용해 볼까요? 그래서 이를 실자는 이 한자를 하나로 썼을 때는 우시나우, 우시나우. 저 위에가 후리가나가 우시나, 오구리가나가 우죠. 자, 뜻으로 읽을 때 훈독은 우시나우. 이게 다른 단어랑 결합이 됐을 때는 음독으로 읽을 때는 시츠, 그러니까 우시나우의 시츠, 시츠렌, 실현, 실현, 시츠렌이라고 있고요. 자, 그 옆에 있는 이제 스스로 자자가 미즈카라, 이제 후리가나가 미즈카고 라가 오구리가나예요. 그러니까 미즈카라, 스스로 자발적으로라는 뜻이고요. 이게 읽는 게 두 가지가 있는데 오노즈카라, 이건 고오체. 예. 그다음에 음독도 시가 있고 지가 있어요. 그래서 자기 자신을 의미하는 지분, 지분, 지라고 있죠. 지분. 자, 밑에 있는 하늘 천자가 텐하고 아마, 그 옆에 먼저 해볼까요? 지킬 숫자. 지킬 숫자가 마모루죠. 마모루. 후리가나가 마모고 오구리가나가 루인데요. 国を守る, 나라를 지키다. 身を守る, 몸을 지키다, 그런 뜻이죠. 그래서 일본 사람 참 질서를 잘 지키잖아요. 그래서 질서를 지키다 할 때는 지츠조 마모루. 그 다음에 스포츠에서 수비를 담당하는 거를 수비는 슈비, 슈비 그러죠. 슈비.
자, 밑에 문장에 있는 하늘천자 天은 天하고 아마 의미 있어요. 그래서 천재 할 때는 天才, 그리고 일본의 지금 현 천황의 조상신이라고 하는 태양신을 의미하는 아마테라스 오미카미, 원래는 더 긴데 간단하게 아마테라스 오미카미. 예. 天하고 아마하고 의미 전혀 다르죠. 그래서 같은 한자인데 어떤 거는 天이라고 읽고 어떤 건 아마라고 읽고. 그러니까 천재 할 때는 뭐 天이라고 읽는다. 태양신을 의미하는 때는 아마라고 읽는다. 그냥 그렇게 기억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어질양자. 어질양자는 훈독으로 읽으면 良い, 良い라는 뜻이고요. 음독으로 읽으면 良입니다. 그래서 양호하다고 표현할 때는 良好, 良好. 그다음에 よし, 뭐 좋아할 때는 よし 그러죠. 항구 항자는 한자 港, 港로 읽고 음독으로 읽을 때는 港라고 하죠. 그래서 airport, 공항을 의미하는 空港, 공항 空港, 예. 港 구, 港라고도 읽고 쿠라고 읽고요. 그러니까 음독, 훈독 그렇게 구분하실 것까지는 없고 그냥 공항이라고 할 때는 空港 이런 식으로 외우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空港 airport, 港 항구라는 뜻이죠. 자, 오늘도 유익한 시간 되셨습니까?